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오픽으로 flex 할 유진입니다.
오픽의 신으로 한 번에 목표 달성을 한 최은교입니다.
그때 얼마나 공부했다 그랬지?
나 오픽의 신 수강하고 일주일 만에 아이에이치 땄었지.
오, 진짜 완전 단기간에 목표 달성한 거네.
그래서 내가 오픽의 신을 이렇게 추천해준 거 아니겠어?
그래서 오늘 내가 가져왔어. 결과물을.
어. 그러면 오픽의 신 큐 앤 에이 하기 전에 공개하고 가자.
알겠어.
하나, 둘, 셋! 아, 뭐야.
따란.
너 오픽 처음 공부한다고 하지 않았어?
첫 오픽 시험에서 에이엘 해버렸지 뭐야. 까비.
<laughs> 아, 그거 내 덕도 있는 거 알지? 그거 다 내가 이렇게 소개를 해줬기 때문에 에이엘 받은 거 아니겠어?
그건 인정. 이거 아니었으면 한참 헤맬 뻔했어.
그치. 오픽의 신이 원래 유명하긴 하잖아. 근데 되게 궁금해하는 게 많더라고, 사람들이.
음, 우리가 진짜 찐 경험자잖아. 오픽의 신이 어떤 건지 우리 큐 앤 에이 하면서 썰을 풀어보자규. <laughs>
보자규. 그럼 오픽의 신 강의는 어떻게 수강하게 되셨나요?
너님이 하라고 했잖아요?
<laughs> 내가 추천하긴 했지.
은교가 나 오픽 시험 볼 거야 하고 말한 지 얼마 안 지나서 저한테 성적을 보여줬는데 성적이 꽤 높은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, 얘가 이렇게 단기간에 뭘 할 수 있는 집중력이 없는데 얘가 집중할 수 있는 강의면 그건 진짜 찐이다 찐. 완전 바로 등록. 아니 근데 나는 너가 추천해줘서 한 건데 너는 어떻게 알고 시작한 거야?
정말 많이 찾아봤어, 인터넷에서. 후기도 그렇지만 비교도 정말 많이 하고, 너 알지? 나 의심 많은 거.
알지.
내가 의심병 장난 아니잖아. 그래서 내가 진짜 열심히 검색을 해봤는데 역시 오픽의 신이 최고였다. <laughs> 자, 그럼 오픽의 신 강사만의 강점은 무엇인가요? 그건 바로 적중률.
오, 맞아. 진짜 적중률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 퍼센트.
진짜 내가 오픽 시험을 보는데 어? 이 문제들 우리 쌤이 낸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, 이거는 진짜 대박이었지.
나도 시험 보면서 돌발 문제 있잖아.
음,
그것도 강의에서 들은 대로 똑같이 나왔어.
맞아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영어 발음, 이 교정을 디테일하게 집어주시는 거, 이거는 난 진짜 만족도 별 다섯 개, 다섯 개, 열 개.
수업하면서 speaking 할 때 정확한 딕션이랑
강세, 억양.
또 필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막 남, 아무 때나 남발하는 게 아니라 언제 어떻게 써야 될지 꼼꼼하게 알려주십니다.
어, 맞아. 이거 쌤들 하시는 거 있잖아요. Yeah. You know, actually, 막 이런 거.
You know, yes. <laughs>
<laughs> 중요하지. 그래서 우리 강의 들으면서 집에서 혼자 speaking 연습하는 거 녹음해가지고 단톡방에 올리면 어, 그거 쌤들이 맨날 확인해 주시잖아.
음. 아, 그거 내 목소리 영어로 녹음해서 올리는 거.
그게 진짜 도움 많이 됐지.
너무 많이 됐어. 진짜 내 녹음 파일 듣고 내 발음, 문법 하나하나 다 코칭해서 일일이 써주시는 거잖아.
응, 응. 맞아, 맞아.
나는 그게 좀 감동이었다.
어, 나도 진짜 이거 감동이었지.
어, 일일이 음성 피드백 남겨주시고.
맞아.
음.
이게 진짜 케어받는 느낌이 들잖아. 그리고 이제 오픽 단톡방에 정말 어마어마한 자료들이 매일매일 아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거든요. 이거 정말 무시 못합니다. 이거 진짜 꼭 챙겨보세요, 여러분.
그리고 최신 기출문제랑 새로운 유형 문제 같은 거는 시험 보기 직전까지 꼭 확인하고 가셔야 돼요.
음. 달달달 보셔야 됩니다, 여러분.
나만의 학습법 꿀팁은? 아, 제 꿀팁은 이거 비밀인데.
아, 비밀까지.
여러분, 저는 점수를 다른 말로 한다면 자료라고 할게요.
음, 이 멘트 준비해왔구만.
내가 오픽 준비하면서 느낀 거야. 오픽의 신 이현석 쌤이 한 유명한 말 몰라?
오픽의 돌발 질문은 없다.
돌발 질문이라고 하는 건 자료가 부족해서 하는 말이고, 우리는 최신 기출문제부터 오픽 시험 이래로 모든 자료를 다 가지고 있으니 돌발 질문이란 없다고 하셨잖아.
음, 그치.
음. 어떻게 보면 오픽 시험은 이런 자료, 정보 이런 싸움이잖아.
음, 음. 그치.
나는 이런 정보를 진짜 많이 활용했어.
맞아, 맞아. 첫 오픽 시험에 에이엘을 받아버린 게 자료 때문이네.
음흠.
자료빨이네. <laughs> 저의 학습법 꿀팁은 이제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하자였거든요. 간단하죠? <laughs> 원래 그 모범생들이 수업에 충실하다고 알지?
원래는 아닌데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나는 수업에 충실하자 주의인데 수업 때 이제 열심히 따라서 읽고 또 소리내서 연습하고 계속 반복 연습하는 거지. 수업 때 바-, 딴짓하면은 아무리 좋은 학습법도 정말 소용없습니다, 여러분. 많이 따라하시고 수업 때 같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뭐 또 없어요? 오늘 꿀팁 대방출?
아, 하나 더 갈까요? 아, 제가 또 준비를 해왔거든요, 오늘. 갈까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
가자 가자.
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선생님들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들을 정말 많이 알려주시거든요. 이런 표현들을 저는 이렇게 옆에다가 다 써놓고 써먹으려고 이 멋있는 표현들, 매력적인 표현들을 제가 많이 쓰려고 노력을 했어요.
오,
나 오픽 시험 치고 미국 인턴 다녀왔잖아.
맞다, 맞지.
그때 진짜 많이 써먹었어, 이 표현들을. 그래서 나는 speaking 실력이 정말 많이 는 것 같아.
그렇게 실생활에서 쓰이는 영어 표현을 잘 활용하면 오픽 좋은 점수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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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음.
자, 오픽의 신 강의를 들으면서 혹시 좋았던 점 혹은 뭐 강의 효과는?
강의를 들으면서 오픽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어요. 그게 가장 커요.
응, 응.
첫 시험에선 특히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
진짜 맞아 맞아 맞아.
긴장하면 한국말도 생각 안 나는데 영어는 어떻겠냐고.
오, 이거 진짜, 아, 이거 핵공감 완전.
<laughs> 그 자신감은 준비해서 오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내가 충분히 준비가 됐을 때 연습을 진짜 많이 하고 그게 체화가 돼서 그게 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줄줄 나올 정도로 되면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응, 응. 그치. 그래서 시험장에서는 이제 쌤들이 강조했던 표현들이 막 음성 지원이 돼요.
음. 어, 맞아.
어, 그치.
막 한,
그걸 써먹으려고 막 노력을 해. 그치?
어.
진짜 가장 좋은 게 뜻하지 않게 speaking 실력이 정말 많이 늘어가지고 나는 오픽을 위해서 강의를 들었는데 그 아까 표현들 정리해 가서 가서 미국에서도 진짜 speaking을 많이 늘렸던 것 같아.
어, 게이드?
자연스럽게. 아, 이거 진짜 핵이득이지. 난 이거는 저는 모든 토끼를 다 잡았다고 생각합니다. 두 마리도 아니에요. 다 잡았어. 자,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께 이 강의를 추천드리고 싶으신가요?
우선 오픽 시험을 한 번도 안 봐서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, 원하는 성적이 안 나오신 분들, 오픽의신 쌤들이 시키는 것만 잘 따라하시면 좋은 성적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맞아, 진짜.
저처럼 AL FLEX 할 수 있어요.
Flex. 후기를 보고 고민만 하시는 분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이 오픽의 전문가들인 우리 쌤들 믿고 오픽의 신 수강하셔서 원하는 오픽 성적도 얻으시고 speaking 실력까지 향상시켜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뭐 저희 영상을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원하는 오픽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열정 넘치게 수업해주신 저희 오픽의 신 선생님들께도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
영어의 맛을 알게 해주시고 또 실력도 갖추도록 도와주신 오픽의신 쌤들, 제 은인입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모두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.